안녕하십니까. 2022년 12월 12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, 이 부분에 관해서 검찰이 수사 중이죠. 근데 서훈 전 청와대 안보실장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. 9일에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. 원래는 보통 구속영장이 발부된 후에 10일, 10일 해서 최대 20일까지 구속 수사를 할 수 있는데 그냥 서둘러서 6일 만에 구속 기소를 했습니다. 뭐 일각에서는 자, 구속 적부심 뭐 이런 것들을 우려해서 그냥 구속 기소를 빨리 했다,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그 가능성도 저는 뭐 꽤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. 서욱 전 국방부 장관, 그다음에 김홍희 전 해경청장의 경우 구속적부심에서 풀려났었죠. 아마 이런 부분을 의식한 것으로 보이는데, 자, 어쨌든 간에 그 공소장이 나왔는데 그 공소장에 보면 피살 사실을 은폐할 목적으로 피살 다음 날 청와대에서 열린 관계장관 회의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을 부르지 않았다라는 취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 강경화 장관을 부르지 않았다는 게 왜 피살 은폐 목적하고 부합하느냐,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이 돼 있지 않습니다. 그걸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안보장관 회의 멤버라고 한다면 우선 국가정보원장, 그 다음에 대통령 안보실장, 외교부 장관, 국방부 장관, 통일부 장관 등등입니다. 이 사람들은 각자 맡은 역할이 있습니다. 국가정보원 같으면 뭐 대외정보, 또 국내에 있어서 대북정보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관할하고 수집하고 하는 사람이니까, 대통령 안보실장은 대통령을 대신해서 그런 부분들을 통할하고 조정하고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, 외교부 장관은 대외 업무, 국방장관이야 뭐 안보장관 회의에서 뭐 당연한 거고, 통일부 장관 마찬가지인데, 그런데 이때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해외 출장을 갔다 온 직후에 코로나 때문에 자가격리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면 당연히 외교부 장관이 참석을 못하면 외교부의 차관이 참석을 해야 되는 것이고, 참석을 하든 안 하든 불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부르지 않았다는 거죠. 그거는 이런 얘기가 되죠. 우리 이대준 씨 사건과 관련해서 대외적으로 우리가 역할을 할 것이 없다라고 서훈 안보실장이 판단한 결과가 아니겠는가. 왜 대외적으로 역할할 것이 없다고 보는 거죠? 왜? 은폐할 것이기 때문에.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자, 외교부 장관만 부르지 않은 게 아니고 회의록은 이제 대개 안보전략비서관이 작성을 한다고 하는데 이 안보전략비서관도 부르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 회의록 작성도 필요 없다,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서훈 전 안보실장을 은폐 혐의로 지금 기소를 했는데 그 은폐의 근거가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죠. 정황 증거가 너무나 많다는 거죠. 왜냐하면 정말 은폐할 생각이 없었으면 안보장관 회의의 멤버들을 다 부르고 거기서 논의를 하고 어떻게 할 것인가 대책을 세워서 집행을 해야 되는 거죠. 뿐만 아니고 회의록도 남겨야 되고 그러려면 안보전략비서관도 회의에 참석을 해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이 다 없어졌다는 얘기는 23일 새벽 1시 회의 들어가기 전부터 서훈 안보실장은 아, 이거는 이 사건을 은폐해야 되겠다 라는 작심을 하고 들어갔다. 고로 서훈 전 안보실장에 대한 혐의는 입증이 된다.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 당시 상황을 보면 2020년 9월 22일입니다. 오후 6시 반쯤, 6시 한 40분쯤이라고 하는데 이때 문재인 대통령한테 서면 보고를 합니다. 대략 요지는 이런 거라고 합니다. 이대준 씨, 우리 해수부 공무원이죠. 북한 수역에서 발견됐다, 뭐 이런 사실하고 죽었으면 놔두고 살아있으면 구하라는 북한군의 교신 내용, 이런 것들이 이제 서면 보고에 담겼죠. 이 서면 보고를 서훈 전 실장이 그 영장 실질 심사에서 가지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출처가 의심스럽다. 왜냐하면 대통령 기록관에서는 이 서면 보고 내용이 발견되지 않았거든요. 이 때문에 대통령 기록관에 대한 압수수색이 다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어쨌든 간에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해서 문재인 대통령한테 서면 보고를 했는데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에 대해서 뭐 구하라든지 뭐 하라든지 어떤 지시도 내려오지 않았다. 그러면 문재인 전 대통령이 과연 이 서면 보고는 도대체 봤느냐? 이 부분도 궁금해지는 대목이죠. 뭐 일반적으로 얘기하면 봤겠지만 지시사항이 없으니까 구하지 말랐든지 뭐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우리 지금 그 대한민국의 공무원이 북한군 지역에서 발견돼서 목숨이 경각에 달려 있는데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아무런 지시사항이 없다. 굉장한 의문점이죠. 자, 이렇게 되고 있다가 서훈 전 안보실장이 7시 30분쯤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퇴근을 합니다. 이것도 미스터리죠. 왜 퇴근을 했을까? 뭐 북한군 수역으로 넘어갔으니까 북한군에서 이제 구할 가능성이 높다. 저는 뭐 이렇게 판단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. 우리가 손쓸 방법이 없다. 근데 사실은 왜 없습니까? 그때 뭐 상선 간의 연락망 아니면 비상연락망을 통해서도 북한하고 연락이 될 텐데 그러면 이만저만 하니까 좀 구해서 돌려보내달라 이 얘기를 했을 법한데 그것도 안 했다.
아마 온통 신경이 다음날 새벽에 유엔총회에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연설하는 종전선언 제안, 여기에 다 가 있었던 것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, 그러나 대통령 안보실이라는 데에서 어떤 형식으로든 이 부분을 챙겼어야 되는데 그 챙기라는 지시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고 본인 7시 30분쯤에 퇴근을 해버렸는데, 문제는 9시 한 40분쯤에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. 그런데 왜 서훈 안보실장은 이때 문재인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했을까요? 물론 9시 40분쯤에 이 사건이 발생했다는 걸 서훈 전 안보실장도 꽤 늦게 밤 11시 넘어서 통보를 받았다고는 합니다. 국정원장으로부터. 그렇다고 해서 11시 넘었다고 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한테 보고 못할 이유가 없죠. 이런 부분이 이제 앞으로 보다 상세히 밝혀져야 되는 부분인데, 제가 한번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유추 시나리오를 재구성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재구성한 내용은, 자, 본인은 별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퇴근을 했는데 실제 사건이 발생을 하니까 큰일 났다. 이거 덮어야 되겠다. 왜냐하면 나에 대해서 문책을 할 거기 때문에 책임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월북으로 처리하면 된다. 뭐 북한에 물어볼 거 아니니까. 저는 이렇게 판단을 했을 거라고 제가 재구성한 유튜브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, 지금도 그 입장이 저는 유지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건이 발생했다는 얘기를 듣는 순간 본인의 책임을 서훈 전 실장이 먼저 생각을 해서, 그러면 책임을 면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이거는 월북으로 처리하면 되겠다. 그러면 자기가 책임 안 져도 된다. 월북이니까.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, 자, 1시에 안보장관 회의 소집해. 그런데 이거는 월북으로 처리할 거기 때문에 뭐 대외적으로는 뭐 우리가 이런저런 뭐 외신 대책 뭐 이런 거 전혀 마련할 필요도 없고, 그러니까 고로 외교부 장관은 필요 없어. 그리고 이거는 은폐할 목적이기 때문에 기록도 남길 필요 없어. 이렇게 흘러간 것 아닌가. 저는 그렇게 그 시나리오를 제가 재구성한 적이 있고요. 저는 지금도 그것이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검찰이 바라보고 서훈 전 안보실장에 대해서 바라보고 있는 의심, 이것은 이미 제가 상당히 오래전에 관련한 언론 보도 등을 토대로 해서 이러이렇게 진행이 됐을 것이다 하는 부분하고 딱 맞아떨어진다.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외교부 장관이라는 사람은 어찌 보면 서훈 전 안보실장과 안보장관 회의에서 결론이 난 거, 사건이 이만저만해서 은폐하고 그 월북이 아닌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어떤 그 정황을 뒷받침하는 자료들은 다 삭제하라. 이렇게 돼서 그날 새벽에 9월 23일 새벽에 국정원에 있는 거, 국방부에 있는 거, 월북을 뒷받침하는 자료 외에 나머지들은 다 삭제했죠. 그런데 외교부 장관은 그 회의에 참석을 안 했고 다음날 오전 8시 30분에 서훈 전 안보실장이 문재인 대통령한테 대면 보고를 합니다. 여기에는 당연히 외교장관 없었겠죠. 그리고 나서 10시에, 오전 10시에 다시 2차 안보장관 회의를 여는데 여기에도 외교부 장관은 초청을 받지 못합니다. 왜? 왜냐하면 전부 다 은폐 대책이기 때문에. 그런 생각이 들어서, 자, 그런 일 때문에 이게 9월 23일 새벽 1시 회의, 오전 10시 2차 회의 이렇게 돼 있죠. 그래서 9월 25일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아시아 소사이어티가 주최하는 화상 세미나에 참석을 합니다. 이 화상 세미나에서 월북이라고 표현을 안 합니다. 왜? 본인은 관계장관 회의에 전혀 참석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. 그리고 이른바 은폐대책회의에 참석한 것이 없기 때문에 그 회의 참석 전의 여러 가지의 정황에 따른 정확한 표현을 사용합니다. 이렇게 씁니다. 서해에서 북쪽으로 표류한 남한 어업관리의 사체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됩니다. 표류, drifted, 표류. 그러니까 외교부 장관을 관계장관에 의해서 배제하니까 외교부 장관은 그 이틀 뒤에 국제 세미나 같은 데 가서 정확한 표류라는 표현을 씁니다. 표류는 월북하고 다르죠. 우연히 뭐 실족사했다든가 실족했다든가 하는 일로 인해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는 걸 의미하니까 정확한 표현을 쓰고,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장관 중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외교부 장관은 적어도 정확하게 표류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때까지 다른 안보장관 회의 참석자들은 다 월북이라는 표현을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우스꽝스러운 일이 벌어졌다. 그래서 서훈 전 안보실장이 강경화 장관을 뺀 이유는 바로 은폐 목적이다 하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건 뭐 제가 보기에는 매우 합리적인 결론이라고 봅니다. 이런 부분을 제가 서훈 전 안보실장의 공소장에 강경화 장관을 안보장관에 의해서 뺐다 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게 제대로 설명이 돼 있지 않아서 제가 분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